<laughs> 장어다, 널 물러간다. 동영상 찍고 있어?
장어가 용 같아요.
오케이. 예, 안녕하세요. 생활낚시캠핑TV의 옹쌤입니다. 오늘은 여기 사진에 나온 것처럼 경남 진해 진해해양공원 입구 근처에 있는 방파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진해해양공원을 자주 가요. 뭐 낚시를 하러도 가고 아니면 산책을 하러도 가는데 여기 4번이라고 써져 있는 곳이 있죠. 요거 4번, 이곳이 이쪽으로 건너가게 되면은 여기가 진해해양공원이에요. 그래서 이 음지교를 건너가기 전에 나오는 요 방파제들, 요 지금 큰 방파제가 1번, 2번, 3번 그리고 음지교까지 4번 해가지고 4개가 있죠. 그래서 음지교 방파제를 건너가기 전에 음지교 다리를 건너가기 전에 나오는 이 방파제 4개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편의상 제가 요 다음에 나오는 사진들은 왼쪽 위에 번호를 붙여놨어요. 뭐 예를 들어서 1.1이라고 해놓으면은 1번 방파제의 첫 번째 사진이란 뜻입니다. 예, 이 1번 방파제는요, 여기에 있는 방파제들 중에서 가장 고기가 잘 잡힐 것 같은 그런 방파제예요. 왜냐면 겉보기에는 여기 바다랑 가장 가까운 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평일에 와보면은 뭐 이쪽 정도에 항상 사람들이 있고 사람들이 앉아서 낚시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평일에 와보면 그 작업복을 입으신 분들께서 이곳에서 낚시를 하고 계실 때가 계세요. 아니면은 유독 다른 방파제들에 비해서 이곳에 젊은 친구들, 그러니까 고등학생 이상에서부터 한 20대 후반 정도 돼 보이는 친구들이 여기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이 그냥 뭐 낚시는 한번 해보고 싶은 친구들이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바다랑도 제일 가까우니까 이곳에 와서 한번 그냥 던져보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사진을 찍으러 간 날에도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서 낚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다 쪽으로도 한번 던져보고 아니면은 여기 배가 있는 쪽 있죠. 이 배 쪽으로도 한번 던져보고 하면서 많이 또 이렇게 재밌게 놀다 가는 걸 봤습니다. 굳이 하나 문제를 한번 내보자면요. 이쪽 바다 쪽으로 낚싯대, 그러니까 바다 쪽으로 이렇게 찌를 낚시를 하는 것과 이 배 쪽으로 낚시를 하는 것 중에서 어느 쪽이 더 고기가 많이 나올까요?
예, 이날도 젊은 친구들이 그 가짜 미끼 루어인가요? 그 루어를 잔뜩 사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내려놓고 낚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1번 방파제 오른쪽 끝 사진입니다. 장비를 굉장히 잘 갖추신 분들께서 이쪽 갯바위에 올라가셔가지고 낚시를 하시는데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엄청난 것들, 대물이 막 잡힐 것 같은 그런 자리인데요. 사실은 굉장히 위험해 보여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는 거는 조금 많이 위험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사진을 찍으러 간 이날에도 역시나 여기 이렇게 작업복을 입고서 이때가 오후 한 2시, 3시 정도 됐는데 작업복을 입으신 분들께서 낚시를 하고 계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분, 남자분, 여자분, 연인 아니면 부부시겠죠? 그분께서 이렇게 원투, 처박기 낚시를 하시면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커피도 마시면서 이렇게 얘기 좀 나누고 계시더라고요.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예, 방파제 끝에 왼쪽 배 쪽, 여기 배에 아까 이렇게 막 대고 있었잖아요. 그 배 쪽을 찍은 사진입니다. 이곳에서 이쪽 바다를 향해 던지는 것과 이쪽 안쪽 배 쪽을 향해 던지는 것 중에서 어느 쪽에 입질이 더 많을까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배 쪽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곳에 몇 번 제가 낚시를 하러 갔는데 저번에 한 번은 제가 밑밥까지 굉장히 잘 말아가지고 한번 갔거든요. 그래서 바다 쪽으로 신나게 이렇게 낚시를 했는데 와, 정말 입질도 한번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배 쪽에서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그쪽으로 슬 가서 제가 낚싯대를 한번 던져봤어요. 이렇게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작지만 그래도 뭔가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배를 타고 나가서 이렇게 감성돔 대짜 막 이렇게 대물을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생활 낚시는 막상 갔는데 뭐라도 나와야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 안 나오면은 이 배 쪽으로도 한번 던져보는 것을 한번 추천드립니다. 별표. 예, 방파제 오른쪽 사진입니다. 저도 가끔씩 이쪽에서 그냥 원투 이렇게 처박기를 던지거든요. 그런데 밑걸림이 너무 심해가지고 정말 한 번 던질 때마다 거의 바늘 하나씩, 추 하나씩 날려버리는 거는 그냥 일상이더라고요. 자, 여기는 2번 방파제입니다. 이쪽은 처음 들어가는 길목이 정말로 배로 양쪽을 둘러싸고 있어가지고 사실은 처음 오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가서 그냥 내가 낚시를 하겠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아요.
하지만 2번 방파제의 끝에 가보면 여기 늘 동네 주민 같은 분들께서 자리를 차지하고 계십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방파제를 이곳저것 갔다 와 보면은 제일 좋은 장소라고 해야 될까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1번. 첫 번째는 사람이 많은 곳. 사람이 많은 곳에 가면은 그래도 뭐라도 낚더라고요. 두 번째는 뭔가 이렇게 전문 장비를 갖추지 않고 낚싯대 하나랑 그리고 비닐봉지 그리고 크릴 약간 이렇게 손에 들고 이렇게 바닥에 두고 낚시를 하고 계시는 중년 부부들이 계세요. 그 동네 주민들이시겠죠. 그분들이 나와서 낚시를 하는 곳에 가보면은 항상 똑같은 곳에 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길 가면은 적어도 꽝은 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2번 방파제는 주의하실 게 낚싯줄을 일로 던지잖아요. 그쵸? 낚싯대를. 그러면 배가 일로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가끔씩 줄하고 배랑 걸릴 때가 있어요. 멀리 던질 때. 그래서 그런 경우도 흔하잖아요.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배가 올 때는 잽싸게 낚싯대를 걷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3번 방파제입니다. 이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황량한 벌판 같은 이곳이잖아요. 그런데 이쪽으로 놀러 오시는 가족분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아하는 방파제가 이곳인 것 같아요. 이유는 제가 조금만 뒤에 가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 방파제의 특징은 일단은 넓어요. 굉장히. 사진으로 봐서는 잘 체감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일단 넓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텐트를 쳐도 자리가 남을 만큼 굉장히 넓어요. 예, 끝에 가보니까 이렇게 한 조사님께서 낚시하시는 낚시꾼들을 조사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조사님께서 낚시를 혼자 재밌게 하고 계셨습니다. 여기 배 지나가고요. 자, 이겁니다. 해가 질 때쯤에 시작되는 이 캠핑. 자, 여기 굉장히 텐트들 많이 있죠? 그런데도 자리가 많이 남아 있어요. 그렇죠? 저도 가족들하고 캠핑을 하러 여기에 몇 번 왔었는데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밤이 되면은 여기 이렇게 가로등에 불이 켜지거든요. 그래서 캠핑 장비를 완전하게 이렇게 가지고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리고 조명이 조금 시원찮으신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일찍 오셔가지고 저기 조명 밑에 자리를 잘 잡으셔가지고 낚시를 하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화장실은 이쪽 반대편으로 가면은 언덕이 하나 있거든요. 그 언덕 위에도 주차장이에요. 그 주차장 그쪽에 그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예, 이 사진은 3번 방파제 왼쪽 사진인데요. 요쪽이 또 이렇게 아이들이 지나다닐 수 있는 이런 길 같은 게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그렇고 저희 아이들이 여기 놀러 와서 이곳에서 뭐 꽃게도 잡고 뭐 소라, 고동 뭐 이런 것도 잡으면서 근처에 캠핑 온 친구들하고 같이 재밌게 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좋았어요. 이쪽이 진해해양공원이거든요. 진해해양공원을 가는 이 다리를 음지교라고 해요. 음지교에서 이렇게 낮에는 낚시하는 분들이 거의 안 계시거든요. 근데 밤이 되면은 거의 뭐 양쪽에 한 2, 30분 정도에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세요. 여기서 이렇게 줄을 툭툭툭 떨어뜨려 가면서. 그렇죠? 그럼 처음 오시는 분들은 자, 문제를 하나 또 내볼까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자, 요 반대편 이쪽 왼쪽하고 이쪽 중에서, 그러니까 여기 해양공원에 들어가는 입구를 바라봤을 때 요 왼쪽하고 오른쪽 중에서 자, 어느 쪽에서 물고기의 입질이 많이 받을까요? 어느 쪽에서 많이 낚을 수 있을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정답은 유독 사람들이 많이 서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그곳에서 입질이 잘 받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은 왼쪽에 사람들이 많고 어느 날은 오른쪽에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음지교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그냥 편하게 낚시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많더라도 좀 붐비더라도 그곳으로 가셔가지고 삐죽고 들어가셔서 낚시를 하시면은 조금 더 이렇게 입질이 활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분들하고 너무 가까이 서 계시면은 서로 방해되고 또 불편하니까 조금 거리를 잘 둬가지고 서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날 자, 요거 도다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